수혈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떻겠습니까? 나중에 되면은 결국 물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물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게 안 좋은 거 아니냐, 그쵸? 이 인벤티지 랩에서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인벤티지 랩 같은 경우는 특수한 상황을 갖고 있다 봅니다. 특수한 상황을 갖고 있어서 요런 요런 자금 수혈, 자금 수혈 현상이 나쁘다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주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아주 기폭제 역할을 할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자세한 내용 한번 볼게요. 자금 조달에 대한 의견은 분분한데요. 그죠? 수년간 영업 손실로 결손금도 지난해 말 삼 분기 말 오백팔십이억까지 쌓, 오백팔십이억까지 쌓인 상태입니다. 근데 왜 좋게 보느냐죠. 그죠? 인벤티지 랩을 왜 좋게 보느냐. 그죠? 일단 보세요. 이게 인벤티지 랩이 과연 안 좋은 회사고 향후 상승이 어려운 회사라 그러면 자금 조달 조건이 인벤, 인벤티지 랩에 유리할 수가 없습니다. 인벤티지 랩 같은 경우는 위에 보신 대로 삼 분기 말